안녕하세요. 산골아낙입니다. 야, 일출 모습 정말 예쁘죠? 약간 구름은 끼었지만 저렇게 해가 떠오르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. 제가 자주 보는데도 볼 때마다 이렇게 참 예쁘게 느껴집니다. 멋지죠? 며칠 전에 제가 그 항아리 커팅하는 영상을 담았는데 그날 제가 쓰던 모자, 그 망사 모자를 안 쓰면 정말 여기 벌레, 조그만 초파리 같이 생긴 벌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여기 카메라 앞에도 왔다 갔다 하죠. 정말 조그만한데 눈에도 들어갈라 하고 코에도 들어갈라 하고 진짜 눈 뜨고 다닐 수가 없습니다. 지금도 제가 그 모자를 쓰고 있는데 바깥에 새카맣게 붙어 있습니다. 지금 보니까 카메라 앞에도 왔다 갔다 하고 이렇죠. 아무튼 저 일출 모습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얼른 영상을 <laughs> 담아야지 하면서 이렇게 담아보고 있습니다. 오늘 기상예보에는 비가 잡혀 있는데 아직 비는 오지 않고 이렇게 하늘에 구름은 많습니다. 이제 해가 저렇게 구름 사이로 나왔네요. 참 예쁩니다. 며칠 전에 전국에 걸쳐 폭우가 내렸죠. 그때 일요일 날 밤에 비가 많이 와서 저도 여기 이제 비닐을 비닐하우스 다시 이렇게 비 안 맞도록 해줬습니다. 비닐을 쳐가지고 저쪽에도 비닐을 쳐주고 그날 밤 비는 다 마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날 오는 비는 안 맞힌다고 이렇게 비닐을 쳐줬는데 그러고는 큰 비는 오지 않았습니다. 이 벌레들 때문에 영상을 담을 수 있을지가 모르겠네요. 오늘은 여기 항아리에 식재되어 있는 바위솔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도 포춘이고, 얘를 보여드리면 되겠네요. 여기 포춘 바위솔 지금 보시면은 꽃대가 올라오려고 합니다. 지금 벌써 이렇게. 포춘은 또 자구 번식을 하는 게 아니고 씨앗으로 번식하죠. 이렇게 꽃대를 올려서 꽃 피우고, 그렇게 씨앗이 떨어져서 또 내년에 올라옵니다. 여기는 제가 아직 하엽 정리를 못 해줬습니다.
여기 자구도 좀 정리해야 되고, 지금은 여름이다 보니까 거의 초록둥이가 다 돼 있죠. 그래도 또 이제 뭐 가을이 오면은 이쁜 색감으로 또 단풍이 들겠죠. 이게 또 바위솔의 매력 아니겠습니까? 뭐 봄에는 아주 화려한 색감을 보여줬다가 여름에는 또 이렇게, 아유 새소리가, <laughs> 여름에는 이렇게 또 초록초록하고, 또 겨울 되면은 얘들이 또 웅크렸다가 봄이 되면은 또 뭐 활짝 깨나서 또 예쁜 색감 보여주고, 얘들은 또 변신을 많이 하니까 그만큼 또 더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펜슬이랑 여기 루즈랑 뭐 깔끔하고 괜찮죠. 하엽은 뭐 약간 있지만 문제는 여기 앞에 조그만 항아리들이 지금 위에는 이렇게 괜찮습니다. 요 앞에 이제 제가 트임해 가지고 식재한 애들이 저렇게 이제 여기 높이가 이런 애들에 비해서 낮다 보니까 작은 항아리들이 이렇게 바람에 치는 비도 좀 맞고 여기 오후빛이 좀 들어오니까 저렇게 상태가 지금 안 좋습니다. 이런 걸 보면 정말 이렇게 바위솔은 해가림, 비가림의 중요성을 또 다시 한번 새삼 느낍니다. 얘는 또 풀인 줄 알았더니만 채송화가 씨가 날아와 가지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고 요 햇빛이 덜 드는 쪽은 괜찮죠. 이쪽 편에 이제 저 오후빛이 들어오는 데가 심하고, 얘도 보시면 요쪽이 좀 더 심하고 요쪽 편은 또 괜찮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고 해가 이제 지는 해가 요쪽 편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그렇죠. 뜨거운 햇빛이 참 문제죠. 여름에 이 바위솔은 비도 마찬가지지만 비 맞은 후에 뜨거운 햇빛을 보면은 저렇게 상태가 저렇게 돼버립니다. 이 큰 항아리는 다크팀 로얄, 이렇게 제가 앞뒤로 트임을 해서 식재했는데 여기 애들은 약간 햇빛을 못 봐서 웃자람이 보입니다. 이쪽은 또 오후빛이 들어오니까 괜찮죠. 밑에 애들이. 이 큰 항아리는 또 펜슬이랑 여기는 뭐 선셋도 있고, 여기 보시면은 뭐 깔끔하니 괜찮습니다. 요렇게 이제 초록둥이랑 비교하면 요 펜슬은 또 입장이 이렇게 보랏빛, 연한 보랏빛이죠. 이렇게 색감도 예쁘고, 여기도 지금 자구 정리도 조금 해줘야겠죠. 여기는 초록초록하고 선셋이, 그리고 저 뒤쪽에 능견도 뭐 상태가 괜찮습니다.
지금 그 앞쪽에 저 항아리들만 그렇지, 요 뒤쪽은 뭐 비를 안 맞았고 그래 가지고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여기 기와에 식재된 애들도 뭐 괜찮죠. 이렇게 작년 가을에 조그만 자구를 꽂았는데 많이 성장했습니다. 여기는 가장자리는 또 이끼로 마감하고 중간에는 마사로. 여기 또 꽃대를 하나 올리네요. 여기는 또 연정도 있고 저렇게 체리는 표가 납니다. 약간 색감이. 연화도 상태는 괜찮은데 저기 이끼만 조금 붙여주면 될 것 같죠. 요 뒤쪽에도 초록둥이들 사이에서 체리는 색감이 확 드러납니다. 요 항아리는 제가 며칠 전에 그 항아리 커팅하면서 뒤에 통풍 구멍을 뚫어준 그 항아리입니다. 그날 밤에 오는 비 좀 마치고 요렇게 또 안으로 들였습니다. 저 안쪽에 지금 red and green이 조금 옷자람이 표가 나죠. 이제는 저렇게 이제 바람구멍을 뚫어놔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요렇게 얘도 항아리 뚜껑 여기도 지금 그 미니하우스 앞쪽에 거기 이제 끝쪽에 있어 가지고 비를 좀 많이 맞아서 제가 이렇게 안으로 비가림 되는 쪽으로 드렸고, 이렇게 이런 데는 뭐 상태가 다 괜찮죠. 이러니까 정말 이 바위솔 여름에 비가림, 해가림의 중요성을 또 다시 한번 느끼죠. 여기는 벨벳인데 둘 다 지금 꽃대를 올리고 있네요. 여기도 또 꽃대를 올리고, 능견이랑 여기도 조금 이렇게 하엽도 떼주고 손질을 해야 됩니다. 벌써 이렇게 매미 소리가 <laughs> 굉장히 크네요. 여기도 잉글랜드 칼카리움 뭐 펜스들 이렇게 합식이 되어 있는데 참 상태가 좋습니다. 깔끔하니. 이쪽 항아리도 마찬가지고 저 체리는 어디 가도 색감이 다 표가 나네요. 피핀도 그렇지만 이렇게 요런데 연화도 괜찮죠. 있어도 여기는 또 피핀이랑 또 다른 애들이 합식이 되어 있고, 여기도 뭐 이렇게 초록둥이는 되어도 뭐 깔끔합니다. 여기는 하엽도 크게 없네요. 이런 데는 제가 하엽 정리를 아직 안 해줬는데 굉장히 깔끔합니다. 여기도 포춘바위솔 지금 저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. 여기는 뭐 능견이랑 좀 피핀, 또 이쪽에는 브론즈도 있습니다. 브론즈 파스텔.
얘를 안 보여드렸죠. 여기 턱시판 여기 지금 자구가 굉장히 많았는데 목도리처럼 쭉 있었는 걸 다 뗐습니다. 제가 여기 이제 너무 사이즈 커졌는데 이렇게 항아리 입구에 비해서 좁아가지고 하엽은 조금 있네요. 하엽 정리해 줘야 되고, 여기 애들도 참 예뻤던 애들 이제 색감이 <laughs> 요렇지만 여기는 지금 뭐 다 깔끔합니다. 이만하면은 뭐 제가 여기는 또 아직 하엽 정리도 안 해준 곳인데 이렇게 굉장히 깔끔하죠. 여기도 합식이 되어 있네요. 오늘 또 새소리가 굉장히 많이 나네요. 아침에 역시 새들이 많이 오고, 밑에는 제가 지금 저렇게 꽃대 잘라 가지고 어저께 이렇게 있고, 전체적으로 여기는 뭐 다 상태가 좋습니다. 여기 또 풀도 보이고 여기는 이끼도 괜찮네요. 얘도 지금 뭐, 여기는 또 자구 정리를 조금 해줘야 될 것 같네요. 여기도 또 풀이 자구 정리를 좀 해주고, 여기도 이만하면 여름에 상태가 참 좋은 거죠 뭐. 네. 그리고 이 꽃은 좀바위솔 제가 쇼트에도 한번 올렸는데 여기로 이제 자리를 정해줬습니다. 저 안쪽에 있다가, 아유, 여기는 뭐 솔세덤이 정말 솔밭 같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네요. 여기 이끼 상태도 좋고, 참 여기 애들은 뭐 상태가 좋습니다. 여기 기와에 있는 애들도 한 4년쯤 된 애들, 여기는 정말 마사가 많이 들어갔습니다. 늘 짱짱한, 여기 또 풀이, 여기 오디띠도 있고 레드 인 그린이 많습니다. 여기는. 그리고 요 항아리도 마찬가지, 항아리란다. 또 요 기와도 같은 겁니다. 이렇게 시기도 이렇게 얘랑 모습도 비슷한 기와지만 식재한 시기도 거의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항아리에 이제 이끼 마감으로 된 저희 집 연화 상태가 굉장히 좋죠. 그 다음 이 기와를 보여드리면 요 위에는 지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보시면 비닐을 저렇게 제가 저기까지 다 잘랐습니다. 이렇게 이제 차광막만 있으니까 비는 들어오지만 햇빛은 가려주니까 이렇게 이끼 상태는 정말 좋죠. 비를 맞고. 그렇지만 햇빛을 가려주니까 이렇게 깔끔하니 괜찮습니다. 얘들도 마찬가지고요. 비를 고스란히 다 맞아. 여기는 조금 <laughs> 그러네요. 여기는 상태가 조금 더 손질을 좀 해줘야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난 화분이라, 얘도 보여드릴까요? 여기 지금 와송이라 여기는 솔세덤을 제가 전에 꽂았고, 요 벽돌에도 지금 요렇게 요 앞쪽에 마당 앞쪽에 있어도 뭐 요렇게 창창하니, 여기도 기와, 여기는 이제 그 약탕기죠. 약탕기. 여기도 지금 비를 맞아 가지고 이끼가 촉촉하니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도 연화가 이렇게 오세요. 막 정말, 야, 여기도 지금 이렇게 비를 다 맞고 막만 이렇게 했거든요. 저까지 이제 비닐을 두고 제가 저번에 다 잘라 버려 가지고 비닐을 요번 앞쪽에 왔는 비를 고스란히 다 맞았는데도 이끼는 오히려 상태가 좋고, 제가 볼 때 이렇게 비는 좀 맞춰도 해가림을 더 잘해야 할 것 같네요. 이렇게 연화도 그렇고, 여기는 돈나물이라 가지고 제가 저렇게 두고 있습니다. 여기도 기와에 이렇게 된 애들, 이끼 상태가 좋죠. 네. 이렇게 오늘은 여기에 있는 애들을 보여드렸습니다. 이렇게 연화도 괜찮고, 여기 애들은 거의 다 상태가 양호합니다. 여름에 이렇게 바위솔 이 정도면은 괜찮죠. 여기 아직 제가 하엽을 정리한 것도 아니고 여기는 아직 손질을 안 했기 때문에 그만하면 괜찮은데, 이제 문제는 요 앞에 요 아까 보여드렸던 조그만 항아리들, 얘들이 문제죠. 그렇게 항아리에 식재된 애들 보여드리면서 오늘은 또 여기까지 영상을 담겠습니다. 오늘도 비 예보가 나와 있지만 굉장히 무더울 것 같습니다. 무더위에 수분 보충도 많이 하시고 늘 건강 잘 챙기십시오. 그리고 또 늘 행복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